국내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아이콘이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 제작사인 믹스마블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에 나선다고 십사 일 밝혔습니다. 믹스마블의 주력 게임인 하이퍼 드래곤즈와 하이퍼 스네이크스 등은 육천 명 이상의 일일 활성 사용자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믹스마블은 올 상반기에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 믹스마블 플랫폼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믹스마블은 아이콘의 댑 파트너로 합류하면서 게임 콘텐츠 크리에이터와 플레이어를 연결하는 자발적 참여와 창작 등을 지원해 블록체인 게임의 선순환 커뮤니티를 구축합니다. 세부적으로 아이콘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믹스마블 게임 플랫폼 연동, P-Rep 후보 출마, ICX 스테이션 프로그램 참여 등입니다. 또한 올 사 분기 자체 레이어 투 솔루션 로켓 프로토콜, 믹스마블 SDK 등 아이콘 네트워크와 연동해 블록체인 게임 개발의 진입 장벽을 대폭 축소한다는 청사진입니다. 신규 블록체인 게임 제작은 물론 기존 온라인 및 모바일 게임 시리즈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 기술 지원에도 나설 방침입니다. 더불어 아이콘 전체 네트워크 대표자 피알이피로 선출되기 위해 후보자 사전 등록을 마쳤습니다. 오는 구월 on-chain 선거로 선출되는 총 스물두 명의 피알이피는 아이콘 네트워크의 블록 생성 및 검증, 정책 결정을 주도하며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에 기여하게 됩니다.